이번 작품은 충청남도의 민요 갈대 후리는 소리입니다. 어, 제주 민요에 멸치 후리는 소리 있어요.
멜 후리는 소리가 있습니다.
멜 후리는 소리.
네.
그거는 정말 친숙하거든요.
그렇습니까? 네.
네, 근데 갈대를 후려요?
네.
네.
그 멜 후린다는 건 뭐냐면 멸치를 그물코에다 이렇게 엮어가지고 후리그물질이라는 게 있어요. 그때 이제 멜을 후리는 거고, 그를 아외기 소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네, 네. 어.
지금 이제 듣게 되실, 보시게 될 이 갈대 후리는 소리는 어, 충청남도를 문화적으로 이렇게 구분하는 방법이 있어요, 선생님.
음.
그게 뭐냐면 소위 이제 경기도에 가까운 쪽, 그다음에 군산에 가까운 쪽으로 해서 금강을 유역으로 해서 이렇게 서로 구분을 합니다.
어. 네.
갈대 후리는 소리는 특히 그 가운데서 서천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네네.
서천.
음.
그 서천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금강변에 많은 뭐가 나냐면 갈대가 나오거든요.
어, 네.
그 갈대를 꺾어서 후리면서 하는 소리를 뭐라냐면 갈대 후리는 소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후리는 소리다. 갈대가 많은 그 지역이 있었는데 그 제이에스에이 공동경비구역, 그 이병헌 나왔던 그 영화 아시죠?
음, 음. 맞습니다. 네네.
그 곳을 여기 충남 서천에서 촬영을 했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구경을 갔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 갈대를 후리면서 불렀던 노래가 갈대 후리는 소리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음. 네. 예. 그러니까 서천 쪽에 금강변 하구 쪽이에요. 그래서 지금 거기에 이제 방파제가 가로 막혀가지고 그것이 쓰이지 못하는데 점점 이제 금강이 도시화라든지 이런 걸 해서 점점 갈대밭이 줄어들기 시작했거든요.
음.
근데 예전에는 여러 가지 용도로 많은 갈대들을 이렇게 뜯으면서 후리면서 했는데 그런 부분에 이제 커다란 문화적 전승에 위기가 닥친 것이죠.
네.
그런 것들을 발굴해서 소재 삼아서 이렇게 민요를 출품했다는 것은 아주 좋은 계기를 부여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충청도 지방의 민요이기 때문에 충청도의 말투는 되게 느리잖아요.
느리고 완만하죠.
완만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 사투리가 스며들어서 굉장히 노래도 흥청흥청하니 차분한 곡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요.
음. 예, 맞습니다. 충청도 말 가운데 대슈 이 말이 있어요.
예.
이 뜻이 일곱 가지라는 거예요.
<laughs> 대슈.
대슈 한마디가. 그러니까 엄청난 억양이 있고, 대체로 이런 어떤 토리를 우리가 말씀을 하면 육자배기 토리에 가깝지만 충청도 특유의 어떤 그 독특한 발성이 있습니다.
네. 음. 네네.
그걸 청이라 한다면 그 청이 이런 데 이렇게 간이 배어나서 넘어오게 되는 거죠.
그럴 것 같아요.
예.
자, 제육십이 회 한국민속예술제 청소년부 출품작입니다. 청신여자중학교의 갈대 후리는 소리 함께 만나보시죠.
<laughs> 야, 중학생 친구들이 저런 무대 하기 쉽지 않은데 아, 정말 저렇게 일단은 어, 영상을 찍었다는 것만으로도 박수를 쳐주고 싶네요.
맞습니다. 네, 지금 나오는 가락이 길군악 칠채라고 하는 가락이에요.
네.
경기 충청 일대에서 널리 쓰이는 가락인데 징을 일곱 번 치기 때문에 칠채라 그렇게 하고요.
실체. 네.
요거는 이제 어디를 들어가거나 입장하거나 먼 길을 갈 때 연주하는 가락입니다.
음.
그래서 길군악 칠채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군요. 예. 아, 우리 여중생들은 한창 꾸밀 나이잖아요. 엄청 예쁜 옷 입고 싶고 엄청 예쁘게 화장도 하고 싶고 그럴 텐데 저렇게 민복을 입으라 하면 굉장히 쉬운 결정은 아니었으리라 <laughs> 라는 생각을 해보지만 그래도 저렇게 멋지게 공연을 하고 있는 모습들 보니까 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저기 원 안에 있는 게 지금 갈대인가요?
네. 이제 갈대를 후리기 위해서 저거 이렇게 긴 거 있지 않습니까?
아, 아, 낫이네요.
저거 낫이죠. 이제 낫을 이렇게 갈면서 장차 갈대를 이렇게 후리기 위한 예비 작업들을 이렇게 모의 형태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하. 네, 준비를. 아.
이제 가락이 바뀌었습니다. 삼채.
네.
이렇게 경쾌한 소리로 나가는 게 이쪽 충청남도 농악의 특징이죠.
그러군요.
이제 자진삼채로 바꿨어요.
음.
참 기특한 일이네요.
갈대, 갈대를 이렇게 먼저 비는 게 아니라 그 전 작업, 낫을 가는 작업부터 먼저 시작을 하네요.
네. 그렇죠. 예, 예. 네, 맞습니다.
<laughs>
갈대 낫, 낫이다 그래서 갈낫 또는 갈대낫 이렇게 합니다.
아, 네.
저걸 이렇게 갈아가지고 이렇게 휙휙 치면서 베거든요. 그 과정을 연출하기 위해서 앞 단계로 이제 낫을 이렇게 벼리는, 벼른다 그래요.
음.
벼리는 과정이죠.
네네.
그리고 이제 저 뒤에는 또 장착을 시연하기 위해서 서 있죠.
음.
<laughs> 이제 소리를 해야죠. 어허. 요즘 아이들은 전부 다 서양식 발성법을 미리 배워버리잖아요.
네.
알게 모르게 이런 소리 내기 힘들어요.
네네. 어.
그런데 중학교 학생들이, 여학생들이 저렇게 갈대 낚는, 갈대 후리는 소리를 하기 위해서 저 청을 흉내 낸다는 것만으로도 상을 주어야 마땅한 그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이 청을 배워보질 못했어요. 우리나라 청을.
음.
그냥 서양 음악 너무 많이 들었는데 어느 날 문득 이게 싹 바뀌었거든요.
네. 음.
그러면서 야, 이 목이 한번 버려지면 마치 인화된 그 인화지에 사진 인화돼 버리면 끝이잖아요.
음. 네네.
다른 게 입혀지지 않잖아요.
아. 네.
커다란 내 목소리를 상실했구나. 이 원한을 어떻게 갚지?
음. <laughs>
이렇게까지 할 정도로 원통스러웠어요.
아, 그러셨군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김 선생님처럼 판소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중요한 그 자기 목소리를 보존하고 우리 전통적인 민요를 이어갈 수 있는지 하는 거죠.
네. 음. 네네. 음.
학생들이 지금 그렇게 입혀지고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러긴 하죠.
위대한 일이죠.
아니, 교수님도 이렇게 노력을 하시면 이 중후한 목소리가 더 멋진 중후한 목소리가 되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꽤 잘해요, 소리를.
아.
근데 기본청을 상실해 버렸어요. 이렇게 섬세하게 소리가 나오면서 펴고 흔들고 꺾고 이래야 되잖아요.
아.
잘 안 돼요.
네네. 아.
집에서 많이 해봅니다. 안 돼요.
어, 좀 이따가 들어보고 우리 갈대 후리는 소리를 한번 들어보면 어떨까요?
<laughs> 그럴까요?
<laughs>
이 녀석들이 얼마나 귀여워요.
네.
누가 시키지 않은데도 저거 해가지고. 부모님들은 저렇게 하면 너희들 공부 못한다 걱정하시지만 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얻을 그 정신적인 어떤 전통, 무게감 이런 걸 생각하면 결코 간단한 일은 아니죠.
네. 그럼요. 네.
저 보세요. 이렇게 흔들면서 춤도 다 저게 익혀지는 거거든요, 사실은. 아름다운 우리나라를 만들고 싶다면 저거 해야 돼요.
음. 네.
저 유치원부터 저거 가르쳐야 된다.
매기는 소리, 받는 소리 이렇게 있네요.
네, 있습니다. 보통 그거를 이제 전문적인 용어로 매기고 받는다 그러지만 선창, 후창 이렇게 구분하잖아요.
어, 천창호창.
근데 사실 매기고 받는 게 맞지 않습니까?
네네.
소, 사설을 매기고 소리로 받아주는 거죠.
네. 네. 어, 이제 그 묶여져 있던 걸 풀고 있네요.
네, 네. 이런 이제 소리들은 보통 이제 그 지역에 가서 여러 가지 형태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먼저 살펴야 될 것은 성현 소리가 어떤가, 그다음에 논매는 소리가 어떤가, 이게 기본 두 축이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이런 소리들을 가져다가 어떻게 하냐면 응용해서 쓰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가만히 들어보면 이게 전부 논매는 소리예요.
네.
논매의 아시맥이라든지 애벌맬 때 그 소리를 가져다가 적용해가지고 저렇게 저걸 짜나가는 데 쓰는 거라고.
네네. 어.
그러니까 저런 소리 익혀서 전통 민요와 만나고 이래야 되는데 모든 거 차단당했어요.
음.
그러니까 보시면, 들어보시면 육자배기 소리가 그대로 골 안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요.
소리틀에.
맞아요.
그걸 흉내를 내잖아요. 얼마나 눈물겨운 일입니까?
근데 이, 이런 멋진 소리가, 이 갈대 후리는 소리가 역사 속으로 사라질 뻔했다고요?
음. 그렇습니다. 그건 뭐냐면 금강변이 점점 줄어들고 다음에 이제 이렇게 서해로 빠져나가던 그 물, 이거를 이제 못 들어오게 막아버리고 여기를 갖다가 이제 유역을 잠식시켜버린 거죠.
네. 음.
그러니까 당연하게 이 토사지들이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누적이 돼서 그런 침, 침적토들을 이렇게 유지해야 갈대가 자라날 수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근데 그걸 반대로 해버리니까 어떻게 되냐면 썩어 들어가는 거죠.
음.
그래서 큰 위기가 왔었죠. 그나마 이런 형태를 통해서 이 소리를 발굴하고 학생들한테 전수케 하니 얼마나 이게 중요한 일인가 다시 절감하게 됩니다.
네. 네네. 아, 그러게요. 이런 공연 예술로라도 이렇게 보존을 해 나가는 작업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더더군다나 중학교 학생들한테.
학생들이.
예. 아마 저 학생들이 나중에 자라서 가정을 일구고 또 이렇게 작은 집안을 이렇게 일으켜 가겠죠.
네.
그때 내가 젊었을 때, 어렸을 때, 중학생일 때 그런 거 했어.
음. 맞아요.
그러면 얼마나 이 전통이 또 확 살아나냐.
그렇죠. 아니, 또 모르죠. 저기에 있던 친구가 또 국악을 전공함으로써 또 갈대 후리는 소리를 다른 사람에게 또 전승할 줄 또 그것도 모르는 거죠.
물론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새참들 먹고요. 예. 많이 먹어. 너도 먹어. 수고 많았어.
그렇게.
아, 저도 저기에 끼고 싶네요.
예.
<laughs>
저렇게 새참 먹으면서 정겨움도 나누고.
예.
예.
그만 좀 먹으라고. 네, 배를 채웠으니 이제 또 일을 해야죠.
네. 예, 신나게 한판 놀아야죠. 마음대로.
네.
이제 삼채가락입니다. 삼채는 보통 두 줄배기라 그래서 앞에 크게 치고 뒤에 겹게 치거든요.
아. 네.
그래서 보통 두 줄배기라 그렇게 말합니다.
음. 네.
이렇게 해서 잦게 몰아가죠.
낫을 들고 이렇게 막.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정말 중학생 친구들이 저렇게 한다는 건 너무 기특해요.
음, 기특해요.
너무 사랑스럽고.
네.
이보게들! 예! 갈대 우리로 가세! 그럽시다!
근데 다른 소리보다는 그 후렴구로 받는 소리가 약간은 조금 좀 길기도 하고 쉽게 따라하기는 조금 금방 못 따라하겠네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예.
<laughs>
보통 이게 매기는 사설이 간단고 받는 소리가 길지 않습니까?
네.
그게 훌륭한 민요죠.
네, 네.
어.
음.
보통 이렇게 이제 앞에 사설이 많이 들어가고 받는 소리가 짧으면 주로 의식, 이제 의례라든지 이런 거 할 때 많이 쓰는 거고, 요거는 노동요니까 오히려 그렇게 낫을 휘두르면서 길게 하는 소리들을 엮어가는 게 아주 좋고 두 줄로 가고 있어요.
네. 예. 음. 음.
좋은 소리들은 받는 소리가 특별하게 발달하죠.
네. 음.
저, 저 학생 보세요. 손으로 탁탁 장단 짚어가면서.
네, 네.
<laughs>
<laughs>
예전에는 그냥 저 노인네들 하는 거 보면 이렇게 구질구질해, 저렇게 살아 뭐하나 이랬는데 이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laughs> 네.
오히려 그분네들의 그 삶의 모습이 그립고, 어, 이게 어떻게 이어져야 될 건지 고민도 많고 그렇습니다.
음. 음. 그 자칫 잊혀져 갈 수도 있었던 소리를 누군가가 이렇게 기억을 해내고 그거를 이렇게 지금 작업을 통해서 이렇게 보존을 하고 있다는 작업을 한다는 게 정말 다행이다.
음, 맞습니다.
예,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갈대 후리는 소리의 핵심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결국은 저 낫질을 하면서 그 갈대낫을 이렇게 치면서 자르는 게 핵심이지 않습니까?
음.
그렇게 해서 저렇게 이제 묶여진 것들이 어떤 용도로 쓰일지를 이제 그 다음에 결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 부분에 이렇게 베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야, 이 작품 구성하는데도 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맞습니다. 다시 이제 우리가 예는 말씀했던 굿거리 가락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네요.
이제 저거 갖고 뭘 결어 나가는 거죠. 요즘은 굿거리들을 많이 젊은 사람들이나 심지어 국악을 전공하는 학생들 맛을 잘 못 냅니다.
네.
점점 이게 무너지고 있어요.
음.
근데 아이들이 꽹과리 가지고 그걸 흉내내는 것 자체가 요긴하죠.
네.
옛날에는 이렇게 갈대, 갈대를 후려서 이렇게 뭐 이렇게 팔기도 하고 그랬다면서요?
그렇죠. 용도가 여러 가지였습니다. 저렇게 이제 주렴처럼 포렴처럼 뭘 이렇게 결어서 쓰기도 하고 울담을 두르기도 하고 또 집 같은 데 옛날에 추우니까 그런 거 추위 방비용으로 쓰기도 하고 용도가 여러 가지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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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예, 도롱이 같은 삿갓 같은 것도 만들고,
어. 장단이 빨라지면서 빨리빨리 움직여라.
예, 자쟁굿거리도 하고.
원래 이 작품들이 이제, 어, 관객분들이 있으면 관객들도 함께하는 무대라면서요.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보통 원형으로 된 마당의 그런 어떤 놀이의 특징이 뭐냐면 머물러 앉아 있지를 않죠.
음.
보통 농악 같은 것도 연행할 때 예전에는 방해받지 않았을 때는 다 나와서 놀게 해주거든요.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신명을 공유하고 소위 관계, 놀이꾼이 분리되지 않고 구경꾼하고 놀이꾼이 하나가 되는 것이 이 마당놀이의 기본적인 특성이죠.
네. 어. 맞, 맞습니다.
그러니까 소리도 그렇게 되는 것이죠.
네. 이게 직업군들도 이렇게 나오면서 이제 또.
예, 이제 저거를 지어서 옮겨가지고 이렇게 되는 것이 특징이죠.
야. 아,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 모습을 저희가 이제 많이 볼 수 없습니다만, 지금 정말 코로나 얼른 사라지고요.
음,
관객들도 한 해가 돼서 이 무대를 꾸밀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맞습니다. 예. 아주 이런 신명이 충동적인 도가니거든요. 사람들을 바짝 끌어올리면서 모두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건데 이 코로나라는 시국에 참 고통스러운 일이긴 하지만 이제 이게 보면 울력소리라 그래서 저렇게 지게를 치고 옮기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기본적인 소리의 마무리입니다.
네. 맞아요. 음. 네. 네.
우여 우여 우여. 내 세상 이루다. 우여 우여 우여.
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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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여 이러면서 어, 아자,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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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뭐 이 소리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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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보통 이렇게 이제 벼농사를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뭐를 쓰느냐면 이렇게 울력소리 내지는 붓두질 소리 같은 걸 써요.
음.
이 울력소리죠. 옮기면서.
네. 조금 힘들만 하면 이제 또 음악이 막 울려 퍼지면서 이, 이제 또 다시, 다시 힘을 또 돋궈주고.
음. 어, 그렇습니다. 예, 이제 마무리 단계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일을 마무리를 짓고 이제 한바탕 노는 장면인가요?
네네. 그렇습니다. 이제 마무리 짓기 위해서.
옷을 보니까 밑에 이렇게 검정, 저 뭐라고 그러죠?
아, 행전이라 그럽니다.
검정색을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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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전, 행전.
행전, 행전. 예.
동, 그 검정색을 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 뭐 남자, 여자의 차이인가요?
예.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물에 들어가면 물에 젖잖아요.
그냥 일하는 사람? 아, 예.
그럼 갈대에 쓸려요. 그러니까 저런 동전을 치고 가서 직접 갈대를 후리는 사람들은 저걸 착용하고 있는 거죠.
네. 아하, 그렇군요.
예.
굉장히 디테일한 것까지 신경을 많이 썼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요. 예. 그렇게 살았고 그런 생활을 재현하고 핍진하게 들으려다 보니까 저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예. 네. 그렇군요.
참 소박하지만 너무 힘 있는 걸 봤습니다.
야, 아우.
예. 예.
정말 예쁘면서도 자랑스럽습니다. 자, 갈대 후리는 소리를 무대에 올린 팀이 바로 어, 청신여자중학교 팀입니다. 이번에 한국민속예술제에 전교생 중에서 어, 마흔다섯 명이 참여를 했다고 하는데요.
예.
어, 청신여중에서는 사 년 전부터 마을 정서에 어울리는 풍물놀이 교육을 진행했었다고 해요. 그리고 청양 지역 민속예술이 잊혀져가는 것을 안타까워하면서 선생님께서 제안을 직접 하셔가지고 이렇게 갈대 후리는 소리로 무대에 오르게 됐다고 합니다. 야, 정말 이 선생님에게 박수를 먼저 보내줘야 될 것 같고, 진짜 그렇죠.
예. 훌륭하시죠. 네, 맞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이 이 선생님을 만난 것도 참 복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야, 잘했어요.
아주 훌륭하죠.
<laughs> 자, 이런 국악의 바람이 전국적으로 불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네, 맞습니다.
어, 그날을 기대해 보면서 오늘 갈대 후리는 소리에 담긴 청신여자중학교 친구들의 노력과 그 열정에 박수를 보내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쭉쭉 나아가기를 바라면서 오늘 갈대 후리는 소리 청신여자중학교 친구들 만나봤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